예, 오늘 보여드릴 건 알입니다. 플라스틱으로 된 알인데요. 공룡알 입체 퍼즐이라고 하네요. 세이스모사우루스 천원샵에서 이천사백 원에 판매를 해서 뭔가 한번 구입을 해봤습니다. 제이앤토이 공룡알 입체 퍼즐이라고 되어 있고요. 에, 오 세 이상. 그 다음에 공룡알 퍼즐 보나마나 중국 거겠고, 제조자명은 동 엑스아이 하드웨어 플라스틱 토이 씨오 점 엘티디라고 되어 있는데요. 오 세 이상, 뭐 별다른 내용은 없습니다. 생산물 배상 포김도 들어있고, 들어있고요. 어떻게 뜯어야 되나? 그냥은 안 뜯어지네. 에자, 공룡이라 어떤 게 들어있을지 기대 반 우려 반이 들어있는데 우려가 딱 드네요. <laughs> 이런 설명서도 없고 딱 이것만 있는 거야. 저번에 그 보여드린 그 탱크 제품이랑 비슷한 느낌이죠. 근데 왜 설명서가 없어? 이거 아, 입체 퍼즐이니까 네가 알아서 맞춰라. 아, 난감하네. 뭐 맞춰보죠 뭐. 시간은 무진장 걸릴 것 같네요. 그때 그거랑 비슷하죠? 뭘 어디다 끼워야 되는지. 예, 원래 이런 거라고 그러는데 저는 <laughs> 원래 이런 건지 모르겠네요. 이건 아닌 것 같고. 아, 스트레스. <laughs> 이게 발인 것 같은데 도대체 뭐 감이 안 잡히네. 야, 설명서가 있든지 아니면 어떻게 생겼다는 걸 좀 보여주든지. 그냥 이거 보고 맞추려는 거야? 참 난감한 꼬리! 자, 꼬리를 꽂을 꼬리앗이 몸통 꽂다가 대칭되는 걸 찾아야겠죠? 몸통을 만들어야 될 것 같으니까. 참, 또 사서 고생을 합니다. <laughs> 이건 여기 안 맞고. 아, 찾았다. 이건 뭐야? 이건, 이건 머리네요. 네. 보시면 머리, 눈 같은 게 되어 있습니다. 투명 블록이죠? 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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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. 근데 지금 막 저도 막 이거저거 막 만지고 있는데 뭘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전혀 감이 안 잡히네요. 자, 잠시만요. 이거 좀 끄고 밑에다가 뭘 좀 깔고 색깔을 깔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, 발판을 좀 파란색으로 바꾸니까 보기가 좋네요. 밑에 아까 하얀 거에다가 하니까 도저히 안 보이고 하는데, 어, 그냥 한번 슬슬 만져봤더니 조립은 되더라고요. <laughs> 조립은 되는데 설명서가 없어서 또 다시 헤맬까봐, 예, 이렇게 하면 다시 천천히 분류를 해봤습니다. 몸통부터 만들어 볼까요?
어, 근데 이게 난이도가 꽤, 저번에 만들었던 그 탱크에 비해서 난이도가 꽤 높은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두 개, 그러니까 같은 거부터 우선 붙여주시고요. 어, 기존에 그 레고 그 공룡 같은 거 만들 때 보셨듯이 몸통 만들고 다리, 어, 팔, 얼굴, 꼬리 이렇게 만드시면 되는데, 우선 같은 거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고요. 요 홈에 맞춰주시면 됩니다. 홈에 맞춰주시면 되는데, 문제는 이 안에 들어가는 게 무진장 헷갈리더라고요. 예, 이거 뭐 어떻게 끼라는 건지 다시 빼고도 지금 또 헷갈릴 것 같은데, 요렇게 참 퍼즐 잘 하시는 분들 보면 참 대단들 하십니다. 이 어려운 걸. 예, 끼우시고 하나씩 하나씩 끼워 가시면 됩니다. 하시고 현재 몸통에 끼우는 부분인데 얘보다 얘가 먼저 들어가야겠다. 그러니까 요렇게 큰 홈이 있다고 그래서 큰 홈짜리 찾는 게 아니고 요렇게 작은 홈 두 개를 이어서 만들기도 하더라고요. 예, 이렇게 보시면 뭐야? <laughs> 왜 또 헷갈려? 네가 분해해놓고 네가 헷갈리면 어떡하니? 예, 이렇게 작은 홈 두 개가 만나서 큰 홈 하나짜리가 되기도 하거든요. 예, 이렇게 해서 아, 다신 사지 말아야지. <laughs> 이렇게 하시고 뒤에다 몸통 붙여주시고요. 아, 이건 위에 아래야. 어허, 또 헷갈린다. 아, 이렇게 그 틈이 다 하나씩 있는 것 같은데, 아, 이거 색깔도 투명하고 그래서 잘 보이지가 않네요. 제가 잘 못하기도 하고요. 예, 뭐 퍼즐이라는 게 원래 뭐 이런 식이긴 한데, 어우, 뭐야, 위부터 붙이라는 거 아래부터 붙이라는 거야. 애매하게 이렇게 위와 아래를 같이 붙여야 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. 힘들게 쓰리 이렇게 해주시고, 이렇게 한 상태에서 꼬리 껴주시고요. 예, 그리고 요 꼬리는 연결해 주시면 되는데, 제가 제대로 연결을 한 건지 아닌지 확실히 모르겠습니다. 꼬리가 더 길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, 음, 에메랄드, 에메랄드란다. 투명색이죠? 이렇게 끼워주시면 되는데, 머리가, 꼬리가 너무, 에이, 우선 대충 맞추는데 의의를 <laughs> 가집시다. 뭐 이제 여러분들이 조합하셔서 다양하게 만드셔도 될 것 같은데, 느낌이 이건 아닌 것 같은데, 여기 보시면 이렇게 휘어진 게 있습니다. 예, 요거에 따라서 그거 맞춰주시면 되는데, 맞겠죠 뭐. 아이고 힘들어라. <laughs> 이거는 위에도 껴도 되고 아래로 껴도 되고, 이것도 휘었구나. 예, 휘인 쪽이 맞게 꽂아주시면 되고요. 자, 이렇게 뭐야? 어디 쪽이야? 음, 이쪽이네요. 이쪽이면 머리가 조금 잘못된 것 같은데 딴 쪽으로 돌려서 맞추면 되죠. 음, 이렇게 됐고요. 다리는 제일 쉽고요. 다리 먼저 맞추시는 게 제일 유리할 것 같고, 다리가 헷갈리는 게 보통 공룡 다리가 굵은 게 뒤편이고 얇은 게 앞편 아닌가요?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뒤쪽이 가늘고 앞쪽이 굵더라고요. 음, 그래서 아까 좀 이거를 뒤쪽에다 억지로 끼우는데 좀 힘들어 가지고 <laughs> 아까 처음에는 도대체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알 수가 전혀 없더라고요. 에, 이쪽이야, 이쪽이야. 에, 이쪽이네요. 뒤쪽에다가 이 투명해서 보이시, 보이지도 않으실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똥침을 딱 놔주시면 됩니다. 되고 앞다리도 이거 빼고 해야겠죠? 참 신비하게도 꼈더라. 에, 껴주시면 되고, 이쪽 다리도 밀어서. 하, 진짜 이거는 블록이 아니고 그냥 퍼즐이네요, 퍼즐. 진짜 아까 저거 제목에도 퍼즐이라고 돼 있었나? 하, 자, 드디어 완성됐습니다. 전혀 완성될 것 같지 않았던 공룡이, 아, 목이 좀 이렇게 좀 위로 들어갔으면 좋을 텐데 이런 식으로 돼 있네요. 공룡알 퍼즐이죠? 블록이 아니고. 아, 그 생각을 못했네. 아, 퍼즐 <laughs> 쉽지가 않네요. 예, 아이고 힘들어라. 예, 하여튼 이런 식으로 생긴 공룡알 퍼즐인데요. 한번 기회 되시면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쉽지는 않다는 거 좀 감안하시고요. 예, 설명서도 없습니다. 뭐 퍼즐이라는 게 다 그렇다고 하시는데, 어, 저는 레고 블록을 생각했다가 <laughs> 아주 황당한 경우를 당했네요. 예, 이런 식으로 투명해서 보기에는 이쁜 것 같은데, 예, 만드실 때는 조금 짜증이 나실 수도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. 꼬리하고 몸통이 엄청나게 기네요. 좀 목이 좀 이렇게 이렇게 일어나고 일어나 있으면 좋을 텐데 휘진 않고요. 예, 그냥 그 투명한 고무 재질이라고 보시면 되는 것 같은데 이런 것도 있다는 거 참고하셔서 기회 되시면 한번 조립을 해보시든지 어떠시는지 <laughs> 알아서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참고하시고, 아이고 힘들었다. <laughs> 예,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